성은이와 푸딩이. 글 그림 김성은, 번역 김은정, 베트남어. 제가 정성 들여 그린 그림과 상상 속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저는 고양이를 좋아해요. 그래서 고양이로 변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도 해서 그림책을 만들어 보았어요. 성은이와 고양이의 만남을 만들어 보았어요. 궁금하시면 읽어보세요. 성은이와 푸딩이, 김성은. 학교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성은이는 매일 다니는 길에 푸딩이를 만났어요. 고양이를 좋아하는 성은이는 푸딩이를 만지고 집에 가는 게 일과였어요. 그런데 오늘은 방학식이라서 시간이 많았지요? 오, 귀여운 고양이다. 인간이다냥. 푸딩이 주려고 간식도 사왔어요. 몸이 부들부들하고 눈이 초롱초롱하고 귀여운 푸딩이를 그냥 지나칠 수 없지요. 다른 날보다 푸딩이를 이리저리 만지고 사진도 찍었어요. 만져볼까? 이게 무슨 짓이다냥. 성은이가 푸딩이를 삼십 번 정도 계속 만지작거렸어요. 너무 부드러워서 집에 갈 생각을 잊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손바닥이 찌릿찌릿했어요. 찌릿찌릿, 이게 뭐지? 으악! 봤니? 쟤네 둘 몸이 바뀌었잖아. 으악! 내 몸이 왜 고양이야? 이게 뭐지? 고양이는 어디 간 거야? 어? 내 몸이 왜 이래? 둘은 자신의 몸을 만지면서 깜짝 놀랐어요. 성은이는 고양이가 되고 고양이는 성은이의 모습으로 변했어요. 성은이는 순간 걱정이 되었지만 신기하기도 해서 고양이로 변한 부들부들한 몸을 만졌어요. 부드러움이 너무 좋았거든요. 내가 성은이가 되었군. 내 몸이 부들부들한데? 푸딩이 주려고 사왔는데 맛있다고 해서 좀 비싼 걸로 사왔는데 푸딩이가 좋아할까? 푸딩이는 가지고 있는 생선에 눈이 갔어요. 갑자기 침이 고였어요. 성은이는 일단 집에 가야겠다는 생각에 집으로 향했어요. 어? 저건 최고급 생선인데 일단 집에는 가자. 성은이는 생선이 먹고 싶어서 고양이를 따라갔어요. 성은이는 푸딩이에게 집에 가서 생선을 줘야겠다는 생각이었고, 그런데 발 밑에 무언가가 있어서 보니 물약병이 보였어요. 고양아, 이리 와. 이거 먹어봐. 인기가 좋다고 해서 사왔어. 발 밑에 약병을 챙겼어요. 어? 이게 뭐지?
성은이는 목이 말라서 냄새를 먼저 맡아보고 마셔보았어요. 맛이 딸기 음료수 맛이 났어요. 고양이도 먹고 싶어하는 것 같아서 고양이에게도 줬어요. 목말라, 마셔야겠어. 맛있겠는데? 그 딸기맛 나는 물약은 사실은 마법의 물약이었어요. 사실은 푸딩이가 지니고 있는 건데 아까 몸이 서로 바뀌면서 푸딩이 몸에서 떨어져 나왔던 거예요. 내 거는 남겨놨겠지? 딸기 맛인데 너도 먹어봐. 성은이는 딸기 맛이 좋아서 푸딩이에게도 조금 주었어요. 나머지 다 먹어야겠다. 아차, 고양이도 준다 했지? 너도 먹어봐. 목마르지? 고양이는 성은이가 준 물약을 꽉 짜 마셨어요. 둘은 물약을 먹은 순간 각자의 몸에서 빛이 나기 시작했어요. 몸이 둥둥 뜨더니 몸이 간질간질했어요. 으악! 이게 무슨 일이야? 이제 내 몸으로 다시 돌아왔네? 서로의 말도 알아듣게 되었어요. 성은아, 너 내가 마법사인 건 비밀이다. 오늘은 내가 나를 삼십 번 이상 만져서 둘이 몸이 변한 거야. 그리고 해독제를 나는 늘 지니고 있는데 내가 발견해서 다시 몸이 돌아와서 다행이야. 어? 고양이가 말하는 게 다 들려. 서로의 몸이 다시 돌아왔어요. 성은이는 내일부터 열 번만 만지기로 했어요. 내일 잊지 말고 열 번만 만져도 잘 가. 쉿, 내가 마법사인 건 비밀이야. 우리 몸이 바뀌는 거 재미있었어. 성은이가 말했어요. 그래? 그럼 가끔 고양이가 되고 싶으면 나를 삼십 번 만져. 나도 가끔 인간이 되어보게 말이야. 푸딩이가 말했어요. 나의 상상 속 이야기는 어땠어? 열심히 봐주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我们都在伪装，所有的爱不会再回放，哦，终究会离开。哦。